여기서 좀 짚어봐야 할 대목이 있습니다. 뭐 작다면 작은 내용이고 또 크다면 큰 내용 같은데 얼마 전 북한 김정은 그리고 중국 시진핑 주석 만났는데 그 자리에서 시 주석은 김정은에게 당신 혹은 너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호칭을 그런 표현을 쓴 겁니다. 반면에 김정은은 시 주석에게 귀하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물론 중국말인데 이게 우리말로 번역이 되면 이렇게 뜻이 된다는데 이건 과연 무슨 의미일까? 그리고 방금 소개도 드렸지만 여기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의미심장한 소리를 우리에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뭘까? 두 가지를 좀 짚어볼 텐데 먼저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영상부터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Just this week, we secured a wonderful deal with South Korea, and that's going to level the playing field on steel and cars and trucks coming into this country. And I may hold it up till after a deal is made with North Korea, because it's a very strong card. And I want to make sure everyone is treated fairly. But it's going to be very interesting over the next period of time. And South Korea has been wonderful, but we'll probably hold that deal up for a little while, see how it all plays out.
习近平表示，你在中共19大后电贺我再次当选中共中央总书记，就任党中央军委主席，我理应来中国向您当面致贺。当前朝鲜半岛局势急速前进，发生不少重要变化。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 습근평 동지와 백려원 여사가 성의껏 마련한 선물들을 드렸습니다. 두 나라 최고령도자들 사이에 오가는 친형제와 같이 뜨겁고 열렬한 정이 흘러넘치었습니다.
지금 중국 방송에서 나온 영상하고 북한 방송에 나온 영상을 저희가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보여드렸는데 사실은 중국 쪽 영상을 보면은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을 약간 동생 취급하면서 뭔가 하대한다는 그런 분위기가 풍기고 있고요. 반면에 북한 측 영상에서는 대등한 모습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이래서 이게 또 어떤 의미인지 용어도 참 특이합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트럼프 대통령의 한 발언, 이건 또 무슨 의미일까요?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가장 먼저 쓰신, 이번에는 차재원 교수께서 가장 먼저 쓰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아마 지금 그 두 가지 의미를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마 지금 중국 국내 정치용이 가능성이 높다.
예.
아시다시피 그 지금 시 주석이 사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집권 기간 자체를 철폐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면서 말 그대로 지금 시 황제로 등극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김정은이 와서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을 연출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상당히 지금 그 완전히 말 그대로 황제의 자리에 올랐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결국은 지금 주연 배우는 지금 한반도 문제를 관련해서 주연 배우는 김정은이지만 그러나 연출은 결국 우리 중국 특히 시진핑 주석이 하고 있다는 것을 중국 인민들에게 알리고 싶어하는 뜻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고 또 하나는 대북 메시지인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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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 김정은에게 이러한 장면을 보여줌으로써 맏형인 중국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예.
앞으로 만약에 한반도에서 상당히 좀 뭔가 돌파구가 만들어질 경우에 결국 평화체제라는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다고 한다면 그 과정에서의 중국의 지분을 놓지 않겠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그 한미 FTA 부분을 북핵 타결 이후로 지금 미루는 것은 결국은 한국을 지렛대로 삼겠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결국은 지금 그 대북 공조에 있어서 한국이 쉽게 이탈하지 말라는 뜻도 있고요. 앞으로 만약에 남북 관계가, 아니, 그러니까 그 북미 관계가 다 돌파구로 만들 경우에 북한에 대한 경제적 보상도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한국이 주머니를 열어야 된다는 그러한 또 하나의 책임을 부담을 전가하려고 하는 그러한 포석도 깔려 있지 않나 생각도 듭니다.
알겠습니다. 너라는 호칭을 사용한 시진핑, 뭐 너 또는 당신입니다. 반면에 귀하라는 호칭을 사용한 김정은. 어떻게 좀 이해할지 우리 진수희 전 의원께서는 좀 어떻게 분석을 하셨습니까?
뭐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을 기분 좋게 함으로써 앞으로 있을 미북 회담 과정에 뭔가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은 그게 저희가 깔렸다고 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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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그러나 이제 굉장히 하대하고 예, 이렇게 한 거는 미국을 향한 무언의 메시지다. 자, 북한은 우리가 움직인다라는 무언의 메시지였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 동생이다.
<laughs> 아, 예, 예, 네.
내 동생이다.
그런데 사실은 최근에 이제 시진핑과 김정은 사이의 이 북중 회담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양측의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져서 만났다고 보고요.
예. 예.
그러니까 중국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상황에서 차이나 패싱에 대해서 좀 그 걱정이 됐을 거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그 북한의 입장에서는 최근에 그 강도 높은 국제사회의 대북 압박과 제재에 중국이 같이 동참하면서 중국과 북한 사이가 좀 소원해진 그거를 좀 풀어야만 이 김정은 입장에서는 트럼프하고 양자회담을 할 때 뭔가 좀 이 뒷배라고 할까 그런 걸 가지고 싶어 했던 게 아닌가 싶고요.
예. 예, 예.
트럼프의 저 한미 FTA하고 연결한 거는
예. 뭐 다 끝난 줄 알았더니 또 안 끝났다고 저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저는 미국 국내 정치용이 아닌가 싶어요. 11월에 중간선거가 있는데 이 FTA하고 관련해서는 미국 국내 자동차 산업이라든지 이런 게 다 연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국내 정치용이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덩치 큰 중국과 미국이 다 국내 정치용으로 지금 한반도 문제를 활용하는 듯한 느낌인데 이걸 글쎄요, 뭐 기회라고 그럴까요?
정치의 본질이 그런 거 아니에요?
살짝 기분이 나쁘다고 할까요? 이걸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정태근 전 의원님께서.
근데 저는 니라고 썼다고, 니가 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당신 정도도 번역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닌 보통 이제 니의 존칭이 너의 존칭이 닌인데 제가 중국에 몇 달 살아봤는데 사실은 그렇게 크게 차이라고 보기가 어렵거든요.
그렇죠. 님이라고 합니다. 오,
그리고 보통 니 그러면 뭐 你吃饱了吗 뭐 아주 편하게 너 밥 먹었냐 물어볼 때 이렇게 아주
예. 예. 약간 거친 소리 들리는데 그런 뜻은 아닌 거죠?
아, 너 밥 먹었냐 물어봐 뭐 이런 얘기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예.
근데 저는 오히려 이번에 중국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납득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엄청난 환대를 해준 거거든요. 엄청난 환대를 해준 거고 지금 저 아까 회담 장면에도 보면은 상무위원이 나오고 국무위원급이 그 정치국원이 3명 나오고 이거는 사실은 미국 대통령 와도 저렇게 하기가 쉽지 않을 정도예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선물도 엄청나게 주고요.
아니, 이 선물 주는 거 보니까 뭐 도자기를 사람 키보다 뭐 훨씬 큰 도자기를 줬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예, 제가 보기에는 시진핑 입장에서 보면 확실하게 김정은의 마음을 잡아두겠다라는 의도가 제일 강한데 보통 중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북한이 굉장히 피곤한 존재거든요.
아, 네. 네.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국민들을 상대로 한 TV에서는 아, 내가 걔를 충분히 지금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연출해 주려고 CCTV에서 보여준 거고요.
아, 약간 친근감의 표시.
제가 그 조선중앙TV를 인터넷에서 봤는데요.
예.
반대로 <laughs> 조선중앙TV에서는 김정은이 얘기를 하는데 그 아까 그 정치국원들하고 이제 상무위원들이 받아 적는 모양새를 그 TV에서 연출을 하더라고요.
예. 서로들 그러고 있군요.
그럼요. 그래서 화면 자체는 상당히 국내 정치용으로 봐야 되는데 이번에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것은 중국이 그 특히 시진핑이 이 김정은을 확실하게 땡기기 위해 가지고 상상 외의 환대를 해준 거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
서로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는 친근감, 그리고 환대의 표현이다. 뭐 하대라고 보기 좀 어렵다. 이렇게 분석을 하신 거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영주 전 의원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 저도 비슷한데요.
예.
결과적으로는 그 전에 이제 김정은이 그 시진핑 특사를 접견하지 않은 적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확실하게 시진핑이 그거 봐라, 네가 아무리 독자적으로 논다 해도 결국 우리 품으로 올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제 그런 측면들이 하나 있고, 이제 결과적으로도 또 한편으로는 어쨌든 섭섭한 부분도 있었지만 어쨌든 전통적 혈맹의 관계자, 말하자면 자기 기본적으로 이제 기차까지 중국에서 일부 보도에 의하면 보내줬다 이렇게까지도 얘기하거든요.
아, 기차를 보내줬다.
예. 그런 부분까지를 본다라면 전통적이고 역사적인 혈맹 관계를 지속한다라는 측면이 있어요. 그렇다 보면 그 선대와의 유대 이런 관점에서 보기 때문에 이걸 격식을 파괴했다든지 하대했다 그렇게 보기보다는 오히려 애정 관계로서 또 한 수 지도하는 이제 그런 측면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어, 어, 음,
또 FTA 관련해서는 오히려 그런 식의 트럼프의 방식이 저는 역으로 상상해 보면 북미 간의 대화가 훨씬 말하자면 다이나믹하고 창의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
예. 음,
왜냐하면 이 트럼프 대통령이 실용주의적 태도를 견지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측 불가능한 부분이라서 또 꼭 저게 부정적인 메시지냐 저는 그렇게도 읽습니다.
예, 예. 아, 기회로 보시는 거군요.
예.
알겠습니다.
그 기차를 보내준 건 아니고요.
예.
네.
이 국경을 넘게 되면은 중국 기관사와 기관차가 와가지고 그게 앞에서 끌게 돼가지고요.
네.
예, 그렇죠.
아, 인도를 하는 거군요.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그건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김한규 변호사는 고민 고민하시면서 <laughs> 쓰신 것 같은데.
사실은 전 개인적인 생각은 저는 이제 황제 의전을 했는데 이제 뭐 그 용어라든가 뭐 영상 자체가 하대한 것이냐 훈계한 것이냐 뭐 이런 부분인데 사실은 저는 황제 의전이 맞고 근데 사실 총론적으로는 그 중국의 영향력을 확인하는 어떤 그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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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의 사실은 국제무대 첫 데뷔전인데 이 점에 대해서 지금 눈앞에는 남북 정상회담이 있고 또 이제 뭐 북미회담도 있는 상황에서 이 중국 입장에서는 사실은 뭐 북한에 대해서 일정 부분 규제하는 측면도 있었으니까 사실은 뭐 김정은 위원장에 대해서 좀 섭섭하게 마음을 가질 거라고 또 예상도 하지 않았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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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런 데뷔전의 양식에 있어서 최대한 그 의전을 갖춘 게 원칙적인 모습이었고 뭐 이런 어떤 뭐 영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사실은 뭐 앞서 위원님들이 말씀하셨지만은 그냥 국내용 정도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음. 확실히 지도자들은 본인의 뭐라 그럴까요? 뭐 속으로는 자주 쓰는데 이거 본인의 약간 위상 이런 거를 늘 활용하려고 하는 듯 합니다. 자, 손정욱 변호사.
저는 이게 며칠 전에 제가 방송할 때 이게 김정은이냐 김여정이냐 물을 때요.
예, 예.
저는 이게 한마디로 이번 방문은 중국의 요청으로 김정은이 갔을 것이다.
예. 예. 아, 맞추셨습니까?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중국의 요청으로.
오.
왜냐하면 이게 방중이 서로 이해관계가 일치돼야 되지만 제가 보기에 더 절박한 거는 중국입니다.
예.
바로 이게 차이나 패싱, 우리를 이렇게 극복하기 위해서 저는 중국이 먼저 요청했다 보고.
예. 예.
따라서 이게 파격 환대는요.
예.
한마디로 이게 이번 방문은 전통과 파격인데 이게 파격 환대는 순망치한의 전통적인 혈맹입니다. 그다음에 차이나 패싱, 중국이 급해서 불렀기 때문에 파격 환대는 당연한 거고요.
예.
저는 이게 하대 연출도 기본적으로는 이게 친밀감의 표시라 봐요. 물론 이제 국내 정치적으로 전통적인 중화사상 또는 이게 화해사상에 의해서 형제를 보는 중국이 세계 중심이고 주변 오랑캐, 좀 이게 형제지구 보는 이런 사상이 국민들한테 일부 있지만 그러나 이게 저는 이거는 어떤 이게 그런 모습보다는 친밀감의 표시로 보고 우리 이게 북핵을 충고하고 우리가 이게 컨트롤해서 우리가 다 하고 있다 이런 모습을 연출하는 받아쓰는 게 이런 이제 모습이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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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한마디로 한다면 결국 파격 환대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파격 환대를 통해서 차이나 패싱을 무마시켰다. 전체적으로 좀 말씀하신 걸 정리하면 아마 그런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령도자들 사이에 오가는 친형제와 같이 뜨겁고 열렬한 정이 흘러넘치었습니다.
지금 중국 방송에서 나온 영상하고 북한 방송에 나온 영상을 저희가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보여드렸는데 사실은 중국 쪽 영상을 보면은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을 약간 동생 취급하면서 뭔가 하대한다는 그런 분위기가 분명히 풍기고 있고요. 반면에 북한 측 영상에서는 대등한 모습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이래서 이게 또 어떤 의미인지 용어도 참 특이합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트럼프 대통령의 한 발언, 이건 또 무슨 의미일까요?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가장 먼저 쓰신, 이번에는 차재원 교수께서 가장 먼저 쓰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아마 지금 그 두 가지 의미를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마 지금 중국 국내 정치용이 가능성이 높다.
예.
아시다시피 그 지금 시 주석이 지렛대로 삼겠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결국은 지금 그 대북 공조에 있어서 한국이 쉽게 이탈하지 말라는 뜻도 있고요. 앞으로 만약에 남북 관계가, 아니, 그 북미 관계가 다 돌파구로 만들 경우에 북한에 대한 경제적 보상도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한국이 주머니를 열어야 된다는 그러한 또 하나의 책임을, 부담을 전가하려고 하는 그러한 포석도 깔려 있지 않나 생각도 듭니다.
알겠습니다. 너라는 호칭을 사용한 시진핑, 뭐 너 또는 당신입니다. 반면에 귀하라는 호칭을 사용한 김정은. 어떻게 좀 이해할지 우리 진수희 전 의원께서는 좀 어떻게 분석을 하셨습니까?
뭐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을 기분 좋게 함으로써 앞으로 있을 미 북 회담 과정에 뭔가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은 그게 저희가 깔렸다고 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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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그러나 이제 굉장히 하대
Cars and trucks coming into this country.
And I may hold it up till after a deal is made with North Korea, because it's a very strong card. And I want to make sure everyone is treated fairly. But it's going to be very interesting over the next period of time. And South Korea has been wonderful, but we'll probably hold that deal up for a little while, see how it all plays out.
习近平表示，你在中共19大后电贺我再次当选中共中央总书记，就任党中央军委主席，我理应来中国向您当面致贺。当前，朝鲜半岛局势急速前进，发生不少重要变化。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 습근평 동지와 백려원 여사가 성의껏 마련한 선물들을 드렸습니다. 두 나라 최고
예.
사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집권 기간 자체를 철폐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서 말 그대로 지금 시황제로 등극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김정은이 와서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을 연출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상당히 지금 완전히 말 그대로 황제의 자리에 올랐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결국은 지금 주연 배우는 지금 한반도 문제를 관련해서 주연 배우는 김정은이지만 그러나 연출은 결국 우리 중국 특히 시진핑 주석이 하고 있다는 것을 중국 인민들에게 알리고 싶어하는 뜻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고 또 하나는 대북 메시지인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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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 김정은에게 이러한 장면을 보여줌으로써 맏형인 중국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예.
앞으로 만약에 한반도에서 상당히 좀 뭔가 돌파구가 만들어질 경우에 결국 평화체제라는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다고 한다면 그 과정에서의 중국의 지분을 놓지 않겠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한미 FTA 부분을 북핵 타결 이후로 지금 미루는 것은 결국은 한국을
여기서 좀 짚어봐야 할 대목이 있습니다. 뭐 작다면 작은 내용이고 또 크다면 큰 내용 같은데 얼마 전 북한 김정은 그리고 중국 시진핑 주석 만났는데 그 자리에서 시 주석은 김정은에게 당신 혹은 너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호칭을 그런 표현을 쓴 겁니다. 반면에 김정은은 시 주석에게 귀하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물론 중국말인데 이게 우리말로 번역이 되면 이렇게 뜻이 된다는데 이건 과연 무슨 의미일까? 그리고 방금 소개도 드렸지만 여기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의미심장한 소리를 우리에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뭘까? 두 가지를 좀 짚어볼 텐데 먼저 저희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영상부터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Just this week, we secured a wonderful deal with South Korea, and that's going to level the playing field on steel and